경희궁 카입니다. 오늘 바람이 진짜 세게 부네요. 어느새 이제 11월이 가까워지니까 정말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인스타360의 에이스 프로 요거 리뷰하러 나왔습니다. 요게 지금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가 2가 나올 게 이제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됐어요. 바로 이번 주에 출시가 될 것 같은데요. 이 영상 업로드하는 시점이 아마 요거 출시 직전일 것 같아요. 제가 편집을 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저는 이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를 이번에 이제 좀 사용하면서 왜 에이스 프로 2가 기대되는지 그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서 오늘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리뷰하려는 방식은 당연히 비교죠. <laughs> 이렇게 세 개, 가운데 있는 게 에이스 프로, 그 다음에 요게 액션 4, 그 다음에 고프로 12, 이렇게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액션 5나 고프로 13은 아직 구매를 안 했어요. 고프로가 사실은 이제 많이 까여지고 있죠. 왜냐, 고프로가 한 고프로 8 때 제가 고프로 8을 사용하고 정말 너무 좋아서 고프로가 정말 액션캠은 역시 고프로, 뭐 딴 거 뭐 없다 이렇게 감탄을 했었는데, 그 다음에 고프로 9가 나오면서 전면부 액정이 생겨서 이렇게 셀카 이런 영상을 촬영할 때 요걸 보면서 찍을 수 있으니까 나름 편해요. 보시면은 이렇게 앞에 지금 찍히고 있는 장면이 보이는 거죠. 그게 고프로 9였는데, 그 다음에 고프로 10, 고프로 11 정도까지는 고프로가 꾸준히 조금씩 뭔가 좋아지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긴 해요. 근데 한 고프로 12 지나면서부터 이게 성능이 오히려 퇴화돼요. 고프로 12에, 이게 이제 고프로 10인데 고프로 11까지에는 GPS가 있었는데 고프로 12에 GPS 기능이 없어졌고, 뭐 HDR이라든지 이런 기능이 12에 들어가긴 했지만 발열 문제들도 좀 개선이 안 됐고, 뭐 이런 하여튼 고프로는 이제 뭔가 사람들한테 실망감을 보여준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프로가 영상의 퀄리티 이런 거는 상당히 만족하기 때문에 이 고프로 12는 안 팔고 계속 잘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프로 13이 나왔을 때 그거를 한번 리뷰나 이런 것들을 참고를 해보니까 굳이 내가 고프로 13까지 살 필요는 없겠다 해서 고프로 13을 안 샀어요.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아마 그런 식으로 고프로가 요새 이제 까는 가장 큰 이유는 예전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대부분 고프로를 <laughs> 하나씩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아닌가요? 예. 고프로를 내가 가지고 있는 고프로보다 더 좋아진 게 없다. 그래서 살 이유가 없다.
그래서 고프로는 문제다, 망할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프로 자체 품질을 저는 막 까고 싶진 않습니다. 저는 고프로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우, 바람 봐. 어우, 하여튼 고프로는 이제 조금 뭔가 좀 발전 속도가 더디다, 이거고요. 그 반면에 DJI는 굉장히 치고 나오고 액션 3까지만 해도 고프로에 못한다, 약간 이런 평가였지만 액션 4 가면서 이제 고프로와 같거나 그 이상이 됐다, 이런 평가들을 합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 이제 거의 색감 이런 거는 고프로가 좀 더 좋은데 DJI도 뭐 LUT을 쓴다든가 여기 세팅을 좀 잘해서 쓰면은 색감이 좋고, 특히 야간 촬영에서 좀 성능이 좋다는 것 같고요. 발열이라든지 배터리 촬영 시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좀 좋은 점이 생겼다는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액션 4에서 액션 5로 가면서 좋아지는 부분들은 이제 촬영 시간도 훨씬 더 길어졌고, 거기에 이제 색감 이런 것도 좋아졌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발전이 있다는 거죠. 해가 갈수록 더 좋은 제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액션 4를 가지고 계신 사람들은 보고서 액션 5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게 돼요. 고프로는 고프로 11을 사고서 고프로 13을 살 고민을 안 하는데, 액션 4를 가진 사람들은 이 액션 4는 중고로 팔고 액션 5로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또 좋은 점이 뭐냐면은 액션 4가 중고로 시장에 엄청 풀려요. 그러니까 그 액션캠의 점유율이 점점 엄청나게 상승하게 되는 거죠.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가지고 <laughs> 못 찍겠는데. 근데 에이스 프로 2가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에이스 프로 자체가 굉장히 놀라웠기 때문이죠. 가장 첫 번째, 세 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 이건 것 같아요. 요거 이렇게 셀카를 찍을 때도 요거로다 보는 셀카는 화면이 작다. 근데 요렇게 보는 셀카는 진짜 너무 잘 보이죠. 이렇게 큰 화면으로다가 자신을 보면서 찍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요렇게 꺾어 놓고 가령 촬영을 하는데 요렇게 낮은 자세에서 찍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럴 때 이렇게 위에서 보면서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렇게 낮은 자세에서 찍을 수가 있는 거죠. 이것도 되게 장점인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이거를 쓰는데도 이게 방수가 되거든요. 요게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 그 다음에 에이스 프로가 나왔을 때 놀랐던 점 중에 하나는 해상도가 액션 4는 4K까지 되고요. 액션 5도 4K까지 됩니다. 고프로는 5.3K까지 되죠. 근데 얘가 8K를 지원해요. 그래서 굉장히 해상도가 높은 영상, 사실 별로 필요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1080으로 찍고 그러는데 만약에 진짜 높은 해상도의 영상이 필요할 때 그럴 때 이걸 쓸 수 있다는 거죠. 인스타360 카메라들이 되게 색감이 정말 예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개인차가 있겠지만. 그래서 인스타360 이 에이스 프로도 굉장히 좋은 색감을 보여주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색깔 톤도 되게 여러 가지 중에 고를 수가 있어요. 그런 것도 너무 좋고, 영상의 차이를 한번 제가 촬영한 영상들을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고프로 대 인스타360 에이스 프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둘 다 똑같은 세팅으로 했고 2.7K의 안정화를 둘 다 제일 높은 걸로 했습니다. 하이퍼 스무스, 요거는 안정화 높음. 아, 경치가 좋다. 서울의 달도 보이고요. 여의도 한강공원이 딱 비 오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맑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지금 안정화 테스트이기 때문에 조금 흔들어 보겠습니다. 고글의 흔들림 정도를 하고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어떡해요?
카메라 두 개 달고 잘 나네요. 역시
발 엉덩이가 처지게 있는데 두 개가 달려서 그게 균형이 맞으니까 안 쳐지고.
한강에도 단풍이 살짝 드는 것 같아. 어느새 가을이 와서. 카메라가 두 개 달려 있어서 무리하지 않고 <laughs> 이렇게 조금 안전하게. 다행히 오늘 여기 되게 예쁜 피사체들이 있어가지고 이것만 찍어도.
오늘은 조용히 좋아서 흔들었지. 바람에 저 기둥들이 흔들흔들 날아가 조명이 있어서 사고 치는 것처럼 계속 구름이
드론은 큰 게 있어도.
근데 가끔씩 보면 새들이 견제해.
어,
견제하다가 자기네 안 될 것 같아서 도망갔어. 한번 따라가길래 따라갔더니 도망갔어.
네오는 만만하지 막 오더라고요. 달려들더라고요.
응, 맞아.
내용은 잡아가겠는데요?
그렇지.
근데 어느 녹화된 영상을 보는데 막 날릴 땐 몰랐는데 막 주위에 까마귀가 막 한 대여섯 마리가 막 빙빙 돌고 있더라고요.
아니, 그 에어3도 그 중촌주공 찍다가 새가 때리고 갔잖아.
예. 예.
아이고.
아, 그때 그거
응,
회사한테
됐다.
시끄러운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자세도 희한하고 약간 너무 이제 무슨 큰 것 같아.
오, 역시.
저거 대회하면 1등 하겠는데.
야,
와,
<laughs> 착륙대회.
완전.
처음 봤는데?
감사합니다.
대부분 저렇게 저기 깔아놓고 딴 데 내리지.
시장만 저기 돌아올.
야.
착륙 위치 정확했어요. <laughs> 이거 각별히 조심해서 날려야 돼. 아, 드폴 매니저님이 제가 드폴 매니저님 긴장되는 영상 해가지고 <laughs> 이거 드론에 올려서 <laughs> 날리는 걸 찍어서 올렸거든요.
아.
부셔져도 되긴 하는데 아무래도 부셔지면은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가져가야겠다. 아유, 콘텐츠 많이 뽑았다. <laughs>